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위 말하는 센컴 Sentence Completion 이천 제 플러스 오십이 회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종합 문제가 일 다시 십구 번부터 진행이 되죠. 종합 문제가 끝나면은 어, 공, 공개하기로 하겠습니다. 음, 자, 어, 공이육팔 번 문제죠. SAT 이백육십팔 번 문제인데 별표 하나 줬습니다. 음, The study is warning이죠. warning, 경고죠. 근데 that절이네요. Monkey population, 에, 원숭이 쪽수가 are declining, 줄고 있다는 거죠. Guatemala and Mexico. 여기서도 여기까지가 동격입니다. 이러한 아, 여기서는 줄고 있다는 경고죠. 줄고 있다는 경고는 아, 이게 사실일 수도 있고 반대일 수도 있는 거죠. 음흠. 근데 새로운 새, 새 증거에 의해서 아, 지금까지 이랬는데 과거에는 이랬는데 새로운 증거가 나왔잖아요. 새로운 증거가 나왔다는 건 반대되는 내용이겠죠. Corroborate, 이거는 플러스 쪽이죠. 어, 확실하게 하다. 어, 예, robust, 건강하게 하는 거죠. 더 튼튼하게 하는 거. Confirmed, 이거 확인됐다. 이것도 예, 플러스 쪽이니까 안 되겠죠. 새로운 증거에 의해서 아, 이게 뭐 반대로 가야 되겠죠. Belied, 이거는 마이너스고 거짓말임이 드러났다. 경고가 거짓말이라는 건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diminished, 줄어들었다. 이것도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tempered, 이게 좀 어려워요. tempered, 이게 어렵기 때문에 별표 하나 준 거예요. 에, temper는 원래 섞다 이 뜻인데요. temperare 섞다 이 뜻인데 섞어서 보통은 튼튼하게 하다지만은 경고 같은 거는 어, 경감시키다, 완화시키다 이 뜻도 있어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뒤에 거를 이제 보면은요. 새로운 증거인데 nearby, 앞에 거하고 좀 다른 증거겠죠. Population Belize River, 벨리즈 강가에 있는 근방의 쪽수들은 were 어, 새로운 증거는 이거 하고 있다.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고 플러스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요거는 뭐 앞에 게 마이너스인데 이거 플러 요게 요것도 요것도 플러스면 곤란하겠죠. 요것도 플러스. Extent는 여기 stand, 서 있는 거예요. 바깥에 여전히 서 있는 거. 근데 앞에가 플러스고 요것도 약간 플러스성이죠. 음, 약간 플러스성. Dwindled, 요거 마이너스 하는 거예요. 줄어드는 거. 근데 앞에가 마이너스고 뒤에도 마이너스가 이거 좀 그럴듯한데 diminished, 이것도 감소하는 거죠. 마이너스. 근데 경고가 감소화되는 건 좀 아니고요. Debilitate는 몸이 약화되는 걸 말하는 거. 증거에 의해서 경고가 약화된다는 뜻은 아니에요. Debilitate 그쪽은 아니고 thriving, 아, 이거는 당연히 딱이죠. 여기 에, Declining 감소하고 있다는 거, 실제로는 번창하고 있다는 거. 어, 요게 저 그럴듯하죠. 다만 요 앞에 게 마이너스인 것만 아시면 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에, 경고가 거짓으로 드러났다. 새 증거에 의해서 거짓까지는 아니고 이런 증거에 의해서 음, 에, 줄어들고 있다는 건데도 거짓말, 요건 조금 아닌 거죠. 요건 좀 belied, 거짓말임이 드러나다. 그건 아닌 거예요. 답은 이 번인데요. 좀 어렵죠? 여러분이 temper가 보통은 음, 완화시키다 이 뜻보다는 강화시키다 이 뜻으로 쓰이는데 이게 어렵죠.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음, 연어 문제라고 볼 수도 있어요. warning하고 warning하고 temper의 연어 관계, 이게 어려운 거죠. 자, 그래서 내려가 보지요. 내려가 보면은 어, 동사 목적어 연어 관계인데 temper one's warning 경고를 경감시키다, 완화시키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감소하고 있다는 경고는 개체수가 새 증거로 인해서 음, 경고는 완화되었다, 가, 에, 경감되었다가 되는 거죠. Temper는 완화시키다, 가볍게 하다 이 뜻이에요. moderate, 경감하다 이런 뜻도 되고요. 원래는 섞다, 조합하다 이 뜻이에요. 근데 강철에게는 어, 잔물을 섞어야 튼튼해지는 거죠. 유리도 굳히고 튼튼하게 하려면 뭔가 섞어야 돼요. 사람은 보통은 사람을 뭐 여러 가지를 섞어서 단련하다 이 뜻도 되지만 누그러뜨리다, 유연해지다. 원래 이게 섞어서 원래는 temper라는 게 mingle, mix의 뜻으로 섞어서 조합하다. 이게 원래 유머가 사람의 네 가지 성질이라 그러죠. 이 성질을 잘 섞어야 완화하고 유연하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 뜻이지만 드물게는 섞어서 단련하다. 유리 같은 경우는 강화도 되는데 경고는 에, 경고는 어, 다른 게, 에, 뭐 다른 게 이렇게 되겠네. 다른 게는 좀 이상하죠? 다른 게. 다른 게 섞여서 다른, 다른으로 하는 게 좋겠네요. 다른. 다른 게 섞여서, 그죠? 다른. 이백육십팔 번이죠. 다른 게 섞여서, 다른 게 섞여서 경감 완화시켜야 시키다 이 뜻이 되는 거야. 그러니 어렵죠. Belie는 어긋나다, 거짓임이 드러나다, 너무 심하죠. 거심이. 예, 그 다음에 그 corroborate 이거는 robust가 튼튼한 거니까 점점 더 튼튼하게 확증하는 거죠. Dwindle 감소하다, 줄, 줄어들다죠. 요거는 Germanic 어원이니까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Dwindle 외우셔야 돼요. Debilitate는 debilis가 라틴어 약하게 하다, 쇠약하게 하다, 몸이 쇠약해, weak, 몸이 약해지는 거예요. 자, extent는 이 x를 여러분이 이 x는 x는 에스에스로 케이에스로 발음할 수 있는 거예요. extent, extant, stunt, stunt가 stare에 서 있는 거예요. 현존하는, 잔존은 아직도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extent는 잔존하는 거, 아, 서 있다. Thrive, 이것도 역시 이것도 원래 잡아치는 데서 막 잡아치고 뭐 잡아쳐서 먹어야죠. 번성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저것 잡아줘야 땅을 짚든 뭐하든. 다만 역시 고대 노르웨이 언니 이거 어떻게 외워요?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번성하다 thrive 그냥 외워주세요. 음. 자, 그 다음으로 내려가죠. 요번에는 이십 번 문제네요. 전체적으로는 이백육십구 번 문제 별표 두 개를 줬는데 The number was advertised 광고되었다. Romance unbridled. 아, 이거 제한이 없는 그런 열, 열정과 타는 타오르는 듯한 뭐예요? 열, 이, 열, 열망인 거죠. 아니, 근데 사랑에 붙는 단어가 뭐 좋을 거야? 음, 딱 보면 B번이 답이에요. 근데 어렵죠. 여러분이 예, torrid가 저는 그냥 이렇게 외워요. Torrid 타는 듯, 토, 토, 타 이렇게 그냥 torrid 타 이렇게 외워도 괜찮아요. 자, 다음에 dulcis는 이거는 뭔가 감미로운이고요. Gelid는 젤, 젤이 뜨거운 건 아니니까 차가운. Pris는 former 원시의, 본래의 뭐 이런 뜻이고요. Gossamer 이거는 가늘다란 뜻인데 원래 여름은 여름인데 늦은 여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늦은 여름에 goose, goose를 많이 먹는 거예요. Goose가 거위죠. 거위 고기를 많이 먹는데 거기 거위 고기를 한참 먹던 이 시절에 이 거미가 거위, 거미 비슷하죠. 거미가 아주 가느다란 줄을 이렇게 많이 펼쳐놓는 거예요. 그런 시절에서 이 gossamer, gossamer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이거는 가느다라는 뜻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답은 B번이 되겠죠? 역시 torrid romance 열렬한 사랑인데 이거 연어를 모르면 안 돼요. 형용사 명사 연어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Torrid 열렬한 열, 열정적인 뜨거운 염열의 바싹 마른 이런 뜻인데 원래 바싹 마른이 가장 어, 어원에 가까워요. 예, torridus가 뭐 말라 비틀어진 거죠. Parch된 거, 타버리는 거. Torrid를 타는 듯한 로 발음에 맞춰 기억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Torrid와 타, torrent하고 torrent죠. 우리는 이제 이 비가 억수같이 쏟아질 때 in torrents 그걸 제일 먼저 배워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의미는 잘 모르고 급류. 아, 근데 용암을 뭐 용암이 팍 뜨겁게 흐르는 거. 용암 torrent도 감정의 폭발, 예, 질문 등의 연발, 속출 뭐 이런 뜻인데 이것도 torrere 라틴어로 torrere가 타오르는 거예요. 타오르고 폭발하는 거. 그래서 torrent를 물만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음? 한마디로 이게 이 폭발, 용암은 급류라고 하지만 억수의 뜻이 있지만 원래는 요 뜻으로 쓰인다는 거예요. 요거를 꼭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기억하자는 거예요. 그 torrent, torrid 우리가 알고 있는 어원하고 많이 다르죠. Dulcis는 뭐 이게 상쾌한이라는 거. 에, dulcis, dulcis가 이제 sweet의 뜻이에요. Dulce, dulce, sweet. Dulcify, 달래다 그러죠. Gossamer, 이게 섬세한 거미줄에서 얇고 가벼운, 가냘픈 섬세한 이런 뜻인데 그대로 옮겨서 gossamer라고도 옮겼어요. 우리 외국어인데 그냥 gossamer. 풀에 걸려 공중에 떠 있는 에, 잔 거미줄이 떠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이런 gossamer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시골에서 살진 않았지만 시골 비슷한 데 가가지고 이걸 많이 봤어요. 얇고 가벼운 칫솔도 되는데 이거는 영어에서 온 단어예요. Goose와 summer가 합쳐진 건데 Saint Martin's summer는 십일월 초인데 십일월 초면 원래 팔, 칠, 칠, 팔, 구, 어, 일, 이, 삼, 뭐, 이렇게 십일월 초까지는 사실 여름이라고 하지도 않는데 거위 요리를 많이 먹던 여름이에요. 십일월 초면 여름도 아닌데 이렇게 많았던 데서 뭐라는 거죠. 아하, 검, 이때 거미줄이 많지. 그렇게 된 거예요. Gelid 얼음같이 차가움. 어, 이거 원래 젤하고 비슷하지만 예, 얼음같이 차갑다는 뜻이에요. 음. 아무튼 젤을 얼음같이 찬으로 연결하긴 좀 어렵지만 그렇게 연결하세요. Gelée 이건 chewy, 젤리란 뜻도 되고 chewy도 되는 거예요. 젤리가 뜨, 뜨거우면 맛이 없어요. 차가워야 맛있어요. Pristine 이게 소박한 에, 초기의. 근데 원래 former란 뜻이죠. 어, 라떼는 요즘 뭐 라떼는 갖고 말이 많죠. 아우, 이 라떼는이라는 소리 하면 안 돼요, 애들한테. 아우, 라떼는. <laughs> 근데 요즘 애들이 그죠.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요즘은 라떼는 그런 소리 하면 죽는다고. 원래 소박한 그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내려가 보죠. 아, 요거는 좀 쉬운 문제나요. After Ginger banged 머리를 에, 그의 머리를 콱 부딪힌 거예요. She noticed that a large lump 혹이 began to form. 아하, 이마에서 혹이 튀어나왔다고 돼요. Invade 침입하고 들어가는 거 아니겠죠? 프로 앞으로 소리를 지르는 거죠. Voke 촉발하다 이거 아니죠? Sustain 지, 미, 밑에서 위로 이렇게 지탱해 주는 거잖아. 이거 아닐 거고요. D번이냐 이번이에요. Elevate는 N은 바깥이고 lev lev이 가볍게 하니까 엘리베이터 위로 올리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혹이 몸에서 떨어질 수가 있을까요? 안 되죠. 답은 D번이에요. Intrude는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of는 바깥으로, 거기에서 나오다든 뭐 밖으로 나오다가 됐든 거기서 밀고 나온 거예요. Obtrude. 그래서 혹이 튀어나오다는 뜻으로는 D번을 쓰는 거예요. 특수연어에 관한 문제예요. 아, lump 혹이 튀어나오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참 이거 어렵죠. Lump, invade, obtrude 돌출하다, extrude하고도 같죠? 이게 참견하다, obtrude 강요하고 나서다, of가 toward도 되고 out도 되고 거기라는 뜻 in the way도 돼요. Trudere는 거기서 밀고 나오는 거예요. Trudere 어렵죠. Trudere 밀고 나오는 데서. Provoke는 화내는 거죠. 앞쪽으로 소리를 지르는 거. Serve, sus는 serve의 뜻이고 드물게는 serve는 올리다의 뜻도 되는 거예요. 에, tain, tenere 에, 요거는 hold 잡다의 뜻이에서 나온 거예요. Elevate는 올리다 승진시킨다는데 L이 L 플러스 L 플러스 lev고 여기 raise의 뜻이에요. 근데 혹이 거기서 탁 나온 거 올라가는 거 아니잖아요. 혹은 붙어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어, 별표를 하나 정도는 줘, 줘야 되나요? 사실 뭐 그래도 다른 게 워낙 아니니까 어, 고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어, 이십이 번 문제네요. 전체적으로는 이십, 이백칠십 번 문제인데 별표 두 개를 줬습니다. 에, 볼까요? though가 나왔죠. though. 콘서트는 즐거웠다. 아, 근데 여기 though니까 때문, 때문에가 아니잖아. 즐거웠기 때문에 즐거웠다가 즐거웠기 때문에 좋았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즐거웠지만 뒤에 내용은 즐거운 내용이 아니에요. 과도하게 어, 마이너스가 나와야죠. 과도하게 길었다라든가 뭐 이렇게 되죠. 그리 요거는 플러스 쪽이니까 맞죠. 과도하게 길었다. 예. Protract, tract 끄는 거죠. 앞쪽으로 끌었다. 질질 끄는 거예요. 이것도 플러스 쪽이에요. 어, 이것도 그럴듯해요. Inaudible, 오디오가 아니다. 안 들린다. 이거는 무관한 단어죠. 그 다음에 sublime, 이건 거룩한, 어, 뭐, 뜻은 잘 몰라도 거룩한 뭐 이런 건데, 이게 뭐, 그런 쪽으로 좋은 건 아니잖아요. enjoyable하고, 에, sublime한 거, 어? 거, 숭, 거, 이 뭐, 거룩한, 뭐, 이렇게 뭐, 장엄한 이런 뜻인데, 이거 대조적인 뜻이 될 수가 없죠. Contracted는 마이너스죠. 줄어드는 거니까. 이건 아닐 거고요. 아하, 그리고 척 보니까, 아, 여기 들어갈 거는 A번 아니면 B번이 될 텐데, 뒤에 단어 볼까요? 에, 그리고 the three encore, 앙코르 세 번을 하는 것은 garrulous. 아, 이거 말이 많고 재미있다, 뭐, 이거, 그, 아니죠? 말 많은 게 아니고, gratuitous. 이게 어렵죠. 원래는 무료라는 뜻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뚱맞고 까닭없다는 뜻으로도 돼요. 생뚱맞고. 아, 누가 무료로, 무료로 줘. 이거 원래 thank you예요. Gracias, gra, gra, gracias, 그, 그, 이게 고맙다는 뜻이에요. Gracias라고도 하죠. 스페인어. 예, 이게 고마운 거죠. Thank you 하는 거예요. 무료로 주니까 thank you. 근데 왜 주는지, 어, 이거 가지세요. 이거 왜 주는지 생뚱맞죠. 그런 의미에서 여기 답이 돼요. 이거는 길다의 뜻인가? 과도하게 길다인데 앞에 게 아니죠. 앞에 게. 이게 앞에 게 전혀 아니죠. 음. 에, superfluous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위로 fluo 넘치는 거니까 이게 과, 과잉된 건데 안 들리다가 전혀 아니잖아요. 뭐 안 들리고 들리고 그래요. 이거 아니고. 예, 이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garrulous한 거. Garrulous. 답은 에, fortuitous는 행운의 뭐 그런데 fortune, fault, 예, 운의, 행운의 그런 건데, 응? 이게 sublime이 맞지가 않죠. 답은 B번이 제일 그럴듯할 거예요. 어, B번이. 그래서 즐거웠지만, 어, 콘서트가 재밌었지만, 과도하게 질질 끌었고 세 번이나 앙코르를 한 것은 정말 생뚱맞았다 이런 얘기죠. 답이 B번이 되겠죠.
에, gratuitous, 불필요한, 까닭 없는. 이게 두 제이 의미예요. 제이 의미 형용사. 여기 어려운 거예요. 보통 우리가 무료의, 예? 호의로 주는 거, 무료의 그런 뜻이에요. Uncalled for. Good reason, 이유가 없는 거예요. 뭐 요구치도 않았는데 공짜로 막 주는 거죠. Unguaranteed, 보장이 안 되는 거. Give or done free of charge, 돈도 안 받고 주는 거. 원래 gratuitous는 given freely, 공짜로 주는 거, spontaneous, 자발적으로 주는 건데 gratus가 원래 thank you예요. 고맙다. Thank you 그런 뜻이에요. Thank you 하는 건데 음흠. Thank you를 하는데 어? 무료니까 고마운데 근데 무료인데 이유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아, 즐거웠지만 지나치게 길고 세 번의 앙코르는 생뚱맞았다 그런 거죠. Protracted, 앞으로 쭉쭉쭉쭉 끈 거죠. 음. Attraction 아시죠? Attraction 끄는 거죠. 근데 앞으로 쭉 끄는 거예요. 오래 끈, 질질 끄는 거죠. Lengthy, extendere, tendere가 펼쳐죠. 큰 넓, 넓게 펼친 거죠. Garrulous, garrulous. 어는 발음 안 해도 돼요. 자, 이거 두 가지를 한번 해볼게요. Garrulous 이렇게 발음해도 되고요. 귀찮으면 garrulous, garrulous, 알엘만 발음하는 거예요. 알엘에스만 발음하는 거예요. Garrulous, garrulous, garrulous 이렇게 발음해도 괜찮아요. 원래 라틴어에서 garrire가 chatter, 째작, 째, 째, prattle, 째잘거리는 거 이런 뜻인데 말 많은 거죠. 아유, 말 많은 게 잘 짓거리는 지금 inaudible, 오디오가 아닌 거예요. 라틴이니까 안 들리는 거. Superfluous는 위로 넘쳐 흐르는 거죠. 여분의 그런 뜻이고. Sublime, 참 어려운 단어예요. 장엄한, 숭고한, 멋진, 거만한 이런 뜻인데 sub는 이게 up to의 뜻으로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limen이 이게 문턱이란, 문지방, 문턱이란 뜻이래요. 또는 사선으로 이렇게 돼도 되게요. 근데 아무튼 이게 쭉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게 다소 모호하지만 여러분이 뭐 어느 쪽으로 봐도 괜찮아요. 문턱까지, 문턱까지 쭉 올라. 아니, 여러분이 문지방, 문턱 있는 데까지 쭉 높은 계단을 올라간다고 생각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 문턱에서부터 멋지게 쭉 올라간다. 어느 쪽으로 이해해도 괜찮아요. 아무튼 그렇게 멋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fortuitous, 아, force가 원래 우연, 행운 뭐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fortune는 그게 by chance의 뜻이에요. 행운으로, 뜻밖의, 행운이나 뜻밖이나 by chance 우연, 행운, 뜻밖 그러잖아요. 에, by chance로 뜻밖의 이렇게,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Contract 수축된 거죠. 자, 그 다음 문제로 내려가 볼까요? 그 다음 문제는 이백칠십이 번이네요. 자, 그 다음에 observation that 상당한 퍼센트의 사람들이 에, 흑사병 딱 나왔잖아요. 이런 코로나 딱인데 흑사병 나왔어요. 에, 많은 사람들이 걸렸다 걸리지 않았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딱 보면 걸리다 이 뜻만 아시면 돼요. D번 contract가 이게 두 번째 뜻으로 걸리다 이 뜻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흑사병에 걸리지 않은 상당수가 있다라는 그런 발견은 얘기는 has led scientists, 과학자들로 하여금 study of the 어, 그 생존자들의 후손을 연구했다는 거죠. In hopes of discovering 유전자를 찾으려고. That provided, 아하, 면역을 주겠죠. 면역을 준 거. D번이 답이죠. Immunity가 되겠죠. 다른 단어가 많긴 많아도 뭐 그게 어렵지 않게 contract가 제이의미 명사로 비교적 중병에 걸리는 거, 감기 등 가벼운 병은 get catch고 이렇게 어려운 병일 때는 contract를 쓰기도 하는 거예요. 뭐 뒤에 뭐 여러 가지 뜻, 단축하다, 뭐 계약을 맺다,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지만 흑사병이 걸리지 않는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쉽게 풀 수 있어요. 아, 상식적으로 이 정도 알아줘야 되겠죠. Immunity도 요즘 뭐 많이 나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으로 가죠. 별표 세 개가 나왔습니다. 제가 별표 세 개를 줬다는 것은 거의 최고 많이 준 거예요. 이칠삼. Carson was at first. 처음에는 flattered by. 우쭐한 거죠. 아우, 기분이 좋아진 거죠. 아첨 때문에. 아니면 뭐 아첨이 돼도 되고요. 아, 아 이거 뭐 우쭐했다죠. 음, 우쭐했다. Flattery는 아첨이지만 좋은 말을 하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His new colleague. 그의 동료들의 뭐뭐 때문에 더, 뭐, the가 나와 있어요. 때문에. 그, 그는 곧 깨달았다는 거죠. 아하, colleagues를 their로 받은 거고, 그들이 칭찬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거는 admiration하고 같은 단어가 돼야 돼요. 근데 그, 그들이 칭찬한 것은 주로 his connect, 그의 연줄, not his accomplishments, 그의 성취가 아니라 연줄하고 관련된 것이다. 그런 거죠. 그러면 여기 their로 받았으니까, 같은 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Their로 해놨으니. 그, 그 동료들의 뭐가 돼야 돼? 칭찬이 돼야 되겠죠. 칭찬. Reprisal, 음, prise는 잡는 거예요. 포, 그, 내, 네, 나포하는 거 보복하는 거예요. Bulwark는 지지자도 되고, 이거는 원래, 에, bull은 볼, 에, 보호막 같은 건데, 그 보호막, 보호대 같은 걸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지해 주는 거죠. 음, 그런 뜻도 되는데, B번이 문제인 거예요. 제이 의문사. Adulation인데, 그 밑에 나오죠. Adulation은 보통 아첨으로 저도 맨 처음에 배워요. 예, obsequious 아시죠? Obsequious. 어, 향하여 뒤따라가는 거죠. 뒤따라가면서 아첨하는 거. 이게, 에, 어, obsequious, 음? 아첨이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아첨 말고요. 지나친 찬사라고 돼요. Excessive admiration or praise라고 얘기해요. 아, 오엔 대단하십니다. 경탄하는 말인 거죠. 아, 그러니 여기 admiration 딱 나와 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지나친 찬사. 아, 지나친 과도한 찬사에, 아니, 찬사라고 할 수 있죠. Admiration, 과도한 찬사긴 찬사, 과도해도. 다만 이것을, 어, adulation을 아첨으로 보게 되면 의미가 안 잡혀요. 아첨에 의해서 뭐 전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아첨보다는 지금 admiration으로 돼 있으니까 admiration하고 같은 뜻인 거예요. 그래서 과도한 찬사에 처음에는 우쭐했지만 곧 알게 됐다는 거죠. 그들이 칭찬해 주는 것이 주로 뭐뭐였다는 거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에, rapport, rapport 이건 뭐 불어지만 많이 쓰이는 단어죠. 에이피가 나와 있고 복잡하지만 port는 우리가 에, 공항을 말하는 port, airport, sea 뭐 그냥 port 항구, 이게 주고받는 거예요. Port는 이동시키는 거예요. 어, transport 그러잖아요. Transport, port. 아무튼 이건 뭐냐면 다시 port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는 주고받는 관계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가 맨날 얘기 세상은 조금 더러워야 된다고. 그 말은 저는 안 믿어요. 그렇지만 이 rapport는 좋은 거예요. 주고 받는 게 있으면 좀 주고 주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다음에 retinue, 이게 좀 어려운데 이것도 불어에서 온 단어인데 retinue 참 어려운 단어만 잔뜩 갖다 놨네요. 이게 원래 tenere인데 음, tenere 결합어가 되다 보니까 tinere가 된 건데 아무튼 이거는 뭐냐면 뒤에서 잡고 있는 거예요. 뒤에 위치하고 어, 뒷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에, retinue 어, 수행원이라든가 어, 음, 시종 이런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B번인데 거의 틀림이 틀리게 됩니다. 자, 이건 뭐냐면 제이의미 명사라는 거 모르면 모르면 틀리게 돼요. 모르면 과도한 찬사에 처음엔 우쭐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찬사가 과도한 찬사 찬사에 음, admiration으로 다 바꾼 거잖아. Be flattered by 어? 우쭐해지다 그런 거죠. Rest on 기초두다. Bulwark 보루 방파제 보호자가 되기도 해요. 방파제가 되면 사람들을 보, 뭐 port를 막아주는 거죠, 한마디로. 어, 아무튼 뭐 두꺼운 판자에서 온 단어. Retinue 프랑스 수행원이란 뜻이에요. 아까 제가 말을 잘못했네. 어, 시종보다는 수행원이에요. 아무튼 요거는 re가 뒤라는 뜻이고요. 뒤에서 tenere 잡고 위치하고 유지, 뒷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아, 수행원이 앞에 나오면 돼요. 뒤에 있어야지. 그런 의미에서 에, 이게 수행원이라는 뜻이에요. 그에 비해서 비싼 단어로 cortege가 있어요. Cortege, cortege. 이거는 시종들 또는 장례식의 행렬을 말하는데 이거는 원래 궁정에서 나온 거예요. Court, 씨오알티를 court라고 생각해도 돼요. 아, 궁정의 시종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궁정에 뭐 보통 시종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entourage. 프랑스인데 이것도 측근자 수행, 수행원 이렇게 얘기하는 측근 수행원 약간씩 다르죠. 요건 측근 수행원인데 둘러싸고 다니는 사람들이요. 앞에서 뒤에서 막 싸고 다니는 거야. 투어, 투어. 예, 여러분 투어, 투, 뚜르라 그러죠. 뚜르. 어, 뚜르, 뚜르드 뭐 그러잖아. 뚜르 드 파리. 음? 파리에 뭐 그 자전거 저거를 대회를 뚜르 드 파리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N은 둥그렇게 그 안에를 투어가 되듯이 투어는 빙빙 도는 거예요. 서키트, 투어 둘러싸고 가는 거예요. 그런 뜻에서 나온 거예요. 그에 비해서 에, retina 이거는 우리가 망막이라고 하는데 ret가 네트예요, 네트. 근데 망막이라는 게 막, 막이잖아, 막, net. Reprisal 이거 보복행위인데 다시 잡는 거예요. Prehendere, prehend 잡는 건데 prisoner도 잡아놓는 것이 prison이잖아요. 어, 다시 잡는 거예요. 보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sidue, residue 이것도 나머지란 뜻인데 이거는 원래 앉다가 sedere지만 결합어가 되다 보면 sidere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뒤에 뒤에 앉아 있는 거죠. 뒤에 남아 있는 거예요. 이게 나머지 잔류죠. 아유, 그냥 남아 있을래. 남아 앉아 있을래. 찌꺼기 그냥 남아 있는 거, 다른 거 좋은 것들은 다 먹어 가는 거죠. Rapport 아까도 얘기했죠. 인간관계 주고받는 거. 리 알에이로 돼 있지만 알이로 생각하시고요. 에이피는 에이디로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port만 있는데 port는 portare예요. 그래서 이 공항, 공항이라든가 항구에서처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는 거로 생각하시면 돼요. 인간관계 협조가 되는 거, 좋아 있는 인간관계. 물건이 오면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되는 거. 그게 불어에서 말하는 rapport예요. Rapport, rapport. 제가 불어 발음을 참 못합니다. 참 문제가 많이 어려웠죠? 뭐, 그래도 뭐, 어렵긴 어렵는데, 에? 참 뭐, 여기 별 세 개도 죽고요. Adulation 이 뜻 모르면 그냥 틀립니다. 아무튼 뭐, 단어도 어려운 게 많이 나와서 별표 세 개 줄만 하죠? 네. 자, 이거 어렵습니다. 뭐, 뭐, 하나짜리도 있고, 뭐. 아유, 여기 뭐, gratuitous도 나왔는데 이것도 어렵고요. Gratuitous 뭘 몰라서 그냥 못 골라서 틀릴 거예요. 그냥 뭐. 음, obtruse 요거 별로 안, 좋, 안 좋지만 뭐. 야, 이거 gossamer도 어렵고요. Gossamer. 어. Torrid, torrid. 타는 듯한, torrid 그렇게 외우고 싶은데 torrid죠, 발음이 torrid. 발음까지 틀릴 필요는 없죠. Torrid 타는 듯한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아, 뭐 만만치 않네요. 아무튼 뭐. 아, 이거 temper도 어렵죠. Temper. Temper warns warning 경고를 경감시키다, 완화시키다. 야, 이것도 어렵습니다. 에, 너무 어려워서 에, 끔찍하죠? 이런 문제들. 음, 예, 전체적으로 이런 문제를 풀면서 이거는 여러분이 실력을 늘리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이런 정도의 실력을 어떻게 갖추게 되겠어요? Native가 아닌 이상은. 어려운 거죠. 그러나 이건 native를 위한 문제가 아니지요. 근데 간혹 어쩌다 보면 편입문법에서 이런 거를 쓱 골라서 문제를 내기도 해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씨, 되게 어렵네, 지랄 지랄 이런 소리가 막 나오게 되는 거죠. 아무튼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